반갑습니다. 지혜롭게 세상을 살리는 여자 지세녀입니다. 네, 여러분은 지구가 건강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제 친환경 수업으로 학교를 가면 아이들에게 지구는 건강할까요? 라고 물어보면 아이들은 아니요 라고 답을 합니다. 이런 아이들조차 지구가 오염되어 있고 건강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이들에게 지구를 아프게 하는 건 누구일까요? 라고 물으면 아이들은 사람이요 라고 답을 합니다. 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저는 지구를 아프게 하는 건 나 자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으면 지구를 살리는 일을 누군가 하겠지 하며 남한테 미루게 되고 남 탓을 자꾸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내가 지구를 위해 노력을 해야겠구나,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우리 모두는 지구의 입장에서는 가해자니까요. 우리는 지구로부터 많은 것을 무상으로 받고 있습니다. 햇빛, 달빛, 공기, 땅, 없으면 안 될 소중한 것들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가 남한테 돈 빌리면 갚잖아요. 우리 모두는 지구에게 진 빚을 갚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해피몰은 지구에게 진 빚을 갚는데 앞장서겠습니다. 네, 오늘은 서두가 길었는데요. 지난번 예고드린 것처럼 오늘은 경피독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음식보다 더 무서운 경피독이란 책을 읽어보셨나요? 네, 이 책인데요. 이 책을 보면 세수를 하고 로션을 바르는 사이 석유에서 만들어진 각종 독성 물질들이 피부를 통해 들어온다면 현대인이 만지고 바르는 생활용품 대부분은 석유 화학물로 만들어진다. 이렇게 석유로 만들어진 화학물질의 가장 큰 문제점은 피부를 통해 체내에 침투하는 독소, 즉 경피독이라는 것이다.
일단 피부로 흡수된 경피독은 피하 지방과 친해지기 쉬워 제거하기 어렵다. 비누, 샴푸, 화장품, 심지어는 베이비로션조차 안전하지 않다. 알레르기와 아토피는 물론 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 경피독. 음식으로 섭취된 독소의 자연 배출은 90%, 그러나 피부 또는 호흡으로 흡수되는 독의 자연 배출량은 단 10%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경피독의 자연 배출이 단 10%라고 하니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매일매일 써야 하는 치약, 샴푸, 린스, 클렌징, 주방세제, 화장품, 세탁세제, 바디워시, 바디로션 등을 고를 때 성분에 신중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미국 암예방협회 의장이자 노벨상 수상자인 의학박사 사무엘 S. 웹스틴은 산업 발달로 인한 환경오염도 암을 유발하는 데 영향이 있다고 생각한다. 연구 결과 흡연이 암을 유발하는 비율보다 화장품과 목욕용품으로 인해 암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았다. 암을 100%로 봤을 때 흡연으로 인해 암이 생기는 경우는 25%에 불과하며 나머지 75%는 우리가 흔히 접하는 화장품 및 목욕용품의 사용과 오염된 작업장에서 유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일상생활에서 너무나 자연스럽게 발암물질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먹거리는 주의를 하거나 조심을 하는 경향이 있지만 피부로부터 흡수되는 유해한 물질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20, 30대 초반까지는 화장품이나 목욕용품을 생각 없이 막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친환경 강사를 준비하면서 공부하고 그리고 임신을 하면서 좀 꼼꼼하게 성분을 보면서 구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매일 씻고 바릅니다. 샴푸, 린스, 트리트먼트, 화장품, 바디워시, 바디로션 등은 대부분 사람들이 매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에 들어있는 소량이지만 화학 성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피부로 들어와 쌓이고 쌓여 유해한 작용을 나타냅니다. 그림을 보면 얼굴, 생식기 등 쪽에 경피독이 흡수되기 쉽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얼굴에 바르는 화장품, 씻을 때 매일 쓰는 바디워시, 바디로션 등을 고를 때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경피독에 관련된 다른 책 한 권 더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이 책은 여성과 아이를 병들게 하는 경피독이란 책입니다. 40년 경력의 산부인과 의사가 밝히는 경피독의 위험을 보면 일상생활용품에 들어있는 유해 화학물질은 자궁내막증, 유방암, 자궁암, 난소암의 발병률을 높이며 불임증을 증가시킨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위험이 태아에게 대물림된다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산부 그리고 가임 여성들은 꼭 반드시 자연유래 성분으로만 만들어진 제품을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해피몰의 모든 제품은 자연유래 성분으로만 만들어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디워시나 바디로션은 신생아 때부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제품에 들어가 있는 황칠 성분이 피부 재생에 좋아 가려움이나 아토피에도 아주 좋습니다. 소리 없이 몸을 병들게 하는 경피독, 이제는 우리 모두가 깊숙이 알고 공부해서 자신의 몸도 지구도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소비는 투표입니다. 나의 작은 선택이, 나의 작은 실천이 인간사랑, 지구사랑을 실천하는 길인 거 잊지 마세요. 네, 영상 다 보시고 해피몰 꼭 방문하셔서 제품도 구경해보세요. 정회원 가입 시 추천인 코드는 위에 있으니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천연 제품의 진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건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